이번 시간에는 로프의 두께가 다른 두 개의 로프를 연결하는 실용적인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가 두꺼운 로프를 먼저 선택해서 이렇게 두 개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두꺼운 것을요. 왜냐면은 조작하기가 힘드니까요. 그래서 집어넣어서 한번 한 매듭을 해줍니다. 맨 끝에. 이렇게 되면 한 매듭이 되겠죠. 한 매듭 된 상태에서 좌측에서부터 우측으로 접어갑니다. 그래서 이 고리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통과시킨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밀착되게끔 해서 당겨주면 두 개의 로프가 연결이 되겠죠. 푸는 방법은 끝 로프를 당겨주면 여유가 생기죠. 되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로프를 연결하는 실용적 매듭, 두 개의 로프 중 두꺼운 것을 접어줍니다. 접어준 후에 반대의 로프를 고리에 넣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. 여기서 한 매듭을 해줍니다. 한 매듭을 했습니다. 한 매듭을 한 후에 여기서 계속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서 여기에 집어넣어 줘야 되니까 미리 코프에 좀 더 좋겠죠. 감아준 후에 이 끝가닥을 고리 속으로 넣어줍니다. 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죠. 이것을 풀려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 뭡니까? 고리와 밀착되도록 안 풀리겠죠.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푸는 방법은 여기 끝을 잡고 끝가닥을 당겨주면 공간이 형성되죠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한 매듭, 한 매듭입니다. 집어넣어줬죠. 그래서 딱 당겨준 후에 그래서 회전을 해서 어?
로프에 고리를 만들어준다 했죠. 고리를 먼저 만들어줘야만 밀착될 수 있, 있게끔 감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 고리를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힘차게 당겨주면 공간이 생기겠죠. 그래서 되겠습니다. 한 매듭 중요합니다. 여기서 한 매듭.